안녕하십니까, 에레스투티비 에레스입니다. 오늘은 젤리 인스인가? 일단 이런 걸 할 건데요. 이 단 점프가 되고요. 어, 느려. 렉이 걸리는 점 야외 부탁드립니다. 양해인가? 어, 처음 써보는 말이어서 오케이. 이 단 점프. 죽을 때 진짜 잔인하게 죽어요. 그래서 최대한 죽지 않으려고 합니다. 이거는 말고요. 아, 아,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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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 단 점프! 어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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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네. 어, 됐다. 누가 별 누른 거지? 일단 별 누른 적 없어요.
형아, 나 몇 명?
아.
나 몇 명?
아니, 하지 마.
몇 명이야?
잠깐만, 하지 마. 아, 잠깐만요. 방송사고 좀 있었습니다.
아니,
롤롤랄라. 제발 나가줄래?
아니 왜? 몇 명이야?
어, 어, 이거 움직이는 거다.
형아를 안 눌렀어.
홀랄라, 할랄라, 할랄라. 호이. 아, 이거 너무 쉽지 않나요? 허다, 둘. 오케이. 둘. 내 점프가 안 돼. 한, 이건 좀 빨리 끝내겠습니다. 제가 이거 재미없어 지울 거라서요. 오케이. 아. 에레스 뚜.